크로크를 시작한 지 2개월. 6홀에서 7홀 되고 있다. 과연 이번 년 안에 10홀이 될 수 있을까? 여러분, 공격은 어떻게 하나? 유니트는 뭐나? 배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셨죠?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드리죠.
배치가 잘 돼 있다?
배치가 잘못되었을 수도 있다. 제가 여러분의 COC를 좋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클오클래스를 믿어보세요. Made by 클오클래스.